네, 大家好. 자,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제 2022 November 14th. 14th. 자, 2022년 11월 14일입니다. 자, 어떻게 주말을 잘 보내셨습니까? 자, 우리가 토요일 날은 좀 비가 많이 왔죠. 비가 많이 왔고, 정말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겨울에 들어서서 내리는 비치고는 상당히 비가 많이 왔습니다. 서울에는 좀 이렇게 물난리도 날 정도로 그렇게 좀 비가 많이 왔는데요. 자, 이제 앞으로 날씨가 상당히 이제 추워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평상시에 면역력을 여러분들이 잘 기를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천자문에 나오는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역경, 즉 그 주역에 나오는 말 한 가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이제 요게 1번은 천자문에 나오는 얘기고요. 요것은 이제 주역에 나오는 얘기인데, 천류부식. 자, 이 천자는요, 내천자입니다. 자, 내. 시냇물 할 때 내를 얘기합니다. 내천자. 내천자 모르는 사람 없죠. 자, 이것은 이제 시냇물이 흐르는 모양을, 그 형상을 본뜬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상형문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자를 뜻글자로서 상형문자라고도 하는데, 바로 이제 어떤 모양이나 어떤 거기에 뜻을 다 담아가지고 이게 형상화한 글자를 이제 상형문자라고 그러죠. 이게 근데 이 내천자가 물이 흐르는 모양을 나타낸 거죠. 자, 이 내천자에다, 자, 요건 이제 흐를 유자입니다. 자, 여러분 뭐 흐를 유자도 뭐 대부분 다 압니다. 자, 흐를 유자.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흐르는 물이 유수라 그러죠. 그래서 뭐 인생은 유수와 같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흐르는 물과 같다. 그래서 이제 흐를 유자. 그다음에 <clears throat> 뭐 상류, 중류, 하류 할 때도 유자. 위에서 내려오는 말을 이제 상류고, 그다음에 중류, 그다음 저 밑에까지 바닷물로 내려가는 그쪽을 이제 하류라고 그러죠. 하류, 류자죠. 자, 이 류자. 그 다음에 이제 불은 아니불자. 자, 이 아니불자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니불자. 이걸 뭐 하면 이렇게도 씁니다. 이렇게도 쓰는데, 자, 우리가 이제 보통 필기체로 쓸 때는 이렇게 쓰죠. 자, 아니불자. 이 식자는 쉬식자입니다. 예, 쉬식자. 예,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식이라는 뜻도 됩니다. 그래서 딸을 여식이라 그러고, 그다음에 예, 딸을 여식이라 그러죠. 여식. 그때 여식할 때 그때는 이제 쉰다는 뜻이 아니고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쉬식자, 휴식할 때 쓰는 말이죠. 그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 식자는 이제 우리가 안식일 할 때도 우리가 일요일을 기독교에서는 이제 안식일이라 그러죠. 편안한 자, 모든 세상 일로부터 그 편안하게 쉬면서 주님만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정하는 걸 안식일. 요걸 이제 안식일이라고 하죠. 안식일. 그때 이 쉬식자를 씁니다. 쉬식자. 영어로 이제 Sabbath라고 그래요. Sabbath. 자, 철류부식이라는 것은요, 시냇물이 흘러서 쉬지 않고 흐른다는 겁니다. 어떤 군자의 삶의 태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제 성인 군자는, 즉, 자, 성인 군자는, 성현들은 항상 시냇물이 흐르듯이 쉬지 않고 전진 앞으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걸 영어로 이제 proceed라고 그러죠. proceed. 갑자기 영어가 나오네요. Proceed. 앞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그래서 끝없이 without stop, proceed without stop. 즉, 멈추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그 시냇물이 그렇죠. 그리고 결국은 큰 바다로 나아가는 거죠. 바다로 나아가는다. 그래서 이 군자의 생활 태도는 항상 철류부식. 자, 시냇물이 흘러서 쉬지 않은 것과 같이 그렇게 앞으로 전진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연이라는 것은요, 연, 자, 요건 이제 못 연자입니다. 연못. 이 못이라는 것은 연못을 얘기하는 겁니다. 연못. 못 연자죠. 연못. 영어로 이제 pond라고 그러죠. P-O-N, pond. 자, 이 못 연자입니다. 근데 징자는요, 맑을 징자입니다. 맑다는 뜻입니다. 맑을. 자, 영어로 뭐 clear라고 그러죠. clear, clear. 아주 맑다는 거죠. 깨끗하다는 겁니다. 깨끗한 거, clear. 자, 그래서 못이 맑으면요, 취할 취자입니다. 이건 취할 취자, 뭘 이렇게 갖게 된다는 겁니다. 아, 취할 취자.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자는 비칠 영자. 예, 비칠 영자. 이거 영화 할 때도 이 영자를 쓰죠. 영상, 영화 할 때, 촬영할 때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비칠 영자입니다. 비칠 영자. 그래서 이제 연징 취영이라는 것은요, 이제 연못이 맑으면 비쳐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든지 그 맑으면요, 세상에 그 시비, 옳고 그르, 시비라는 것은 옳을 시자, 아니 비자. 그 다음에 바를 정자, 바를 정자, 이게 사자는 사악할 사자입니다. 사악하다, 사악할 사자. 그러니까 세상에 옳고 그르고 바르고 사악한 그런 것들을 다 비춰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군자의 어떤 삶의 태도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군자의 삶의 태도는 마치 냇물이 흘러서 쉬지 않고 그다음에 연못이 맑아서 그 모든 것이 비쳐 보이는 것 같이 세상의 모든 시비, 즉 옳고 그르고 올바르고 어떤 잘못된 것, 이 사라는 것은 거짓 사자, 사악할 사자, 거짓 사자입니다. 거짓 사자. 자, 이 거짓된 거, 뭐 사악하다기보다는 그렇죠. 사악하다는 뜻도 되고 이제 거짓 사자, 거짓된 그런 모든 게 다 비쳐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에 그런 어떤 옳고 그르고 그 바르고 거짓된 거 그런 것들을 다 비쳐 보인다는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성인군자의 어떤 삶의 태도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자, 이 천류불식하고 비슷한 말이 그 주역에도 나옵니다. 자강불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 자강불식, 이거 일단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강불식이라는 건요, 스스로 자자에다 이 강자가요, 몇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예. 자, 우리가 우편에 찾아보면요, 이게 이제 지경강, 지경이라는 것은 땅의 경계를 뜻하는 겁니다. 땅의 경계 또는 이제 지경강자, 지경강이라는 뜻도 되고요. 그 다음에 끝이라는 뜻도 되고요. 굳셀강. 자, 이 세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굳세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굳세서 불식, 즉 쉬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인 그 유교에서 지향하는 그 인간의 목표가 바로 이제 성인군자죠. 성인군자의 삶의 태도는 스스로 굳세 가지고 쉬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강자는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스스로 자자, 이제 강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토자에다 이제 강자를 이렇게, 예, 이렇게 쓰면 이게 이제 지경강, 끝강, 굳셀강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자 들어간 말, 자, 우리가 그 어른들한테 만수무강 하세요 할 때 쓰는 말이죠. 만수무강 할 때 일만만자에다, 네, 일만만자에다 목숨 숫자, 예.
목숨 숫자, 그 다음에 무강, 없을 무자, 끝강자. 이게 여기서는 이제 끝이라는 뜻입니다. 끝. 만수무강이라는 건 뭐예요? 오래오래 살아서, 만수무강, 목숨 숫자죠. 오래오래 살아서 끝이 없는, 그 끝이 없이 오래오래 살라고 했대서 만수무강이라는 말 쓰죠. 자, 요즘 어린아이들도 이 말을 알아요. 뭐 이렇게 스승의 날이나 그럴 때 편지를 써오면 선생님 만수무강 하세요 <laughs> 그런 말을 씁니다. 이 만수무강 참 많이 쓰는 말이죠. 만수무강. 이 끝강자입니다. 여기서는 끝이 없이 아주 오래오래 살라는 그런 덕담이죠. 이 숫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목숨 숫자입니다. 목숨수. 예, 이게 목숨 숫자입니다. 목숨수. 예. 여기 간체자는 이렇게 써요. 예. 요 간체자로 요즘 뭐 간체자로 많이 씁니다. 이거는 워낙 복잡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간체자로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만수무강이라는 것은 이제 오래오래 살아서 끝없이 오래오래 살라는 이제 덕담이죠. 그래서 이제 자, 오늘은요, 이렇게 <clears throat> 군자의 삶의 태도, 항상 시냇물이 흘러서 쉬지 않고 앞으로 전진하듯이 앞으로 전진해야 된다는 걸 얘기했고, 연징취영이라는 것은 이제 그 연못이 맑아가지고 그 모든 게 다 비쳐 보인다는 거죠. 모든 게 다 이게 비칠 영자, 비쳐 보인다는 건데, 비쳐 보임으로써 세상의 모든 시비 정사, 즉 옳고 그르고 바르고 거짓된 모든 것들이 다 비춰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맑고 깨끗하면요. 그 다음에 이제 주역에 나오는 자강부식. 군자는 자강부식해야 된다. 스스로 굳세가지고 쉬지 않고 앞으로 나가야 된다. 전진해야 된다. 그래서 대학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군자는 일신하고 일이신하고 우일신하라 그랬습니다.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자, 군자는 일이신하고 우일신하라. 이게 이제 또 우자입니다. 이거 또 우자. 요건 새신자고. 그래서 군자는 항상 일이신, 즉 날로 날로 날마다 새로워져야 되고 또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 즉 이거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시냇물이 흘러서 앞으로 계속 전진하듯이 항상 날로 새로워지는 그런 태도. 그래서 자강부식, 스스로 굳세어서 쉬지 않는 그런 태도를 항상 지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보람되게 살기 위해서는요, 죽는 순간까지 우리가 전진해야 됩니다. 전진하고 보람된 일을 해야 됩니다. 예. 사람이 생명이 있는 그날까지를 하루하루를 보람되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이, 그것이 바로 올바른 삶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